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대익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지금 어, 목도 좀 마, 마탱이가 많이 갔고 어, 얼굴도 좀 많이 빨간데요. 술 먹은 건 아니고 <laughs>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코감기를 제가 조금 제대로 걸려가지고 아, 좀 많이 비실비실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어, 저처럼 이렇게 아파하지 마시고 운동도 좀 하고 옷도 따뜻하게 입고 가시면서 다가오는 겨울을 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또 가계부를 또 정리하는 시간인데요. 빡세요. <laughs> 시월 한 달 가계부를 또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아, 쉽지 않습니다. 이미, 이미 망해가지고 <laughs> 어떻게 하면 이거를 교훈적으로 해주고 싶어도 교훈적일 수가 없다. 왜냐? 어, 네, 지출이 이번 달에도 어마무시했습니다. 자, 뭐가 그렇게 돈을 많이 썼고 뭐가 그렇게, 어, 사고를 많이 쳤는지 <laughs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가계부를 정리 한번 하려는데 주수입원을 일단 써야죠. 제 주수입원, 마트 급여, 자, 땡땡땡 찜질방 알바가 이, 또 땡땡땡, 이게 기재 기본 급여입니다. 그리고 엄마로부터 생활비를 얼마 받는 게 있죠. 생활비라 쓰고 제가 엄마를 케어해서 받는 제 정당한 노동의 대가입니다. <laughs> 이걸로 또 얼마를 받고, 자, 비중으로 치면은 이게 뭐 전체 보니까 계산을 해봤어요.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얘는 한 육 퍼센트, 어, 얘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찜질방에서 많이 열심히 일을 했는데 이거밖에 못 받아요. <laughs> 그만큼 생활비가 많이 들어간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기타 수입이 있죠. 주식 수익금이 있습니다. <laughs> 주식. 제 주식으로 이번 달에 얼마의 돈을 벌었죠. 참, 여러분 나중에 이것도 또 기회 되면 얘기하겠지만, 어, 지금 주식 하는 거 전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 왜냐면은 이 변동성이 <laughs> 너무 심해가지고 저도 간신히 살아남았는데 얼마 벌었냐? 무려, 놀라지 마십시오. 무려 <laughs> 사만 오천 원을 벌었다. <laughs> 얼마로 투자해서? 어, 삼백만 원 좀 안되게 투자해서 사만 오천 원을 벌었습니다. 수익률로 따지면 일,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그래서 한 오 퍼센트 먹어보려고 어떻게 노력해봤다가 도저히 아닌 것 같아가지고 더, 더 갖고 있다가 더 처물릴 것 같아서 아, 그냥 빨리 손절해버렸습니다. 그래, 됐다. 뭐 치킨값이나 받자 딱 해가지고. 그리고 누나가 용돈을 주었어요. 큰 누나, 예, 큰 누나 이름 써줘야죠. 큰 누나의 용돈 오만 오천 원을 받았습니다. 큰 누나가 용돈을 십만 원을 줬는데 뭐 어떻게, 어떻게 제가 주식 돈으로 번 거 어떻게 상계 처리해가지고 누나한테 용돈을 오만 오천 원이라고 쓰고 또 주식으로 사만 오천 원이라고 썼어요. 지출, 고정 지출을 봐야죠. 고정 지출 얘기하는 거니까 뭐 자세하게는 얘기 안 하고, 근데 뭐 아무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<laughs> 저 혼자 얘기하고 저 혼자, 어, 보는 거다.
주택 대출금 플러스 청약. 자, 팔십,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메인 주제가 아니에요. 팔십육만 원. 관리비는 예, 십오만 이천, 십오만 사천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족계로 오만 원 정도 이제 맨날 나가죠. 자, 신용카드 대금. 하, 신용카드를 제가 맨날, 어, 쓰는 건 없는데 맨날 리볼빙, 아, 리, 리볼빙이라고 해야 되나? 맨날 그 이월 돼가지고, 아, 이게 은근히 무시 못해요. 십이만 구백육십일 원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개인보험으로 팔만 삼천 원 정도가 나왔고요. 운전자 보험으로 만 칠백 원이 나왔습니다. 자동차를 빨리 폐차 처리해야 되는데 지금 아, 귀찮아가지고. 아, 왜 이렇게 귀찮죠? 저는 왜 이렇게 이런 걸 귀찮아하죠? 하, 이런 게 진짜 다 돈인데 미치겠습니다. 자동차 보험은 얼마 나왔는데 이거가 이월이 됐어요. 그 다음 달 십일월 달에. 왜냐면은 빠져나가야 되는데 카드에 잔액이 없어가지고 <laughs> 그 이체시켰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, 그래서 이게 이제 영이에요. 영이에요. 영인데 자동차 보험으로 한 삼, 사만 원 정도 나옵니다. 다음 달에 청구될 거예요. 어도비 프로그램비로 어, 이만 삼천백 원이 나가고, 이번 달 전기세가 사만 이천오백구십 원이 나왔습니다. 통신비로 삼만 삼천구백구십 원이 나왔습니다. 자, 유튜브 프리미엄비로, 어, 만 사백오십 원이 나왔고요. 인터넷비는 이번 달에는 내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헬스장, 헬스장비로 사만 칠천 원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총 고정지출, 자, 여러분 총 고정지출로 백사십삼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아, 먹고 살기 힘들어요. <laughs> 그리고 자, 여기서부터죠. 여기서부터 진짜가 시작된다. 이건 뭐 어려운 금액이 아니에요. 뭐 맨날 늘 예상되는 비용이니까. 자, 이제 기타 지출이 있죠. 기타 지출이 뭐가 있냐? 저희 셋째 누나 돌잔치 비용이 나왔습니다. 그 셋째 누나가 그 이제 아기를 낳았는데 작년에 그 아기가 돌이 됐어요. 그러면 이제 뭐 또 사, 삼촌으로서 이렇게 좀 뭔가 선물을 해줘야 되잖아요. 저는 사실 선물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뭐 애들이 잘 크고, 음, 부모님들이 잘 알아서 케어해 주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, 마음으로 우러나와가지고, 어? 조카가 잘 됐으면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? 저는 항상 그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자꾸 누나가 물질적인 거를 요구를 해가지고, 아, 대희, 대희가 마음도 좋은데 그 마음을 뭔가의 물질로 보상을 해줬으면 좋겠구나 라고 자꾸 저를 이렇게, 어, 이렇게 강요 아닌 강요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니다. 어? 나는 이제 원래 가족 사이라는 건 금전 이런 거보다 다 마음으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다 하는데 자꾸 그, 그 마음보다 금전적인 거를 요구를 해가지고 조카가 이렇게, 이렇게 돌잔치니까 이제 금반지, 금반지인가? 아무튼 한 돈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누나 입장에서는 권유인데 조언인데 제 입장에서는 계속 이제 강요로 들린 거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하, 참 돈도 없는데 조카의 돌반지를 제가 이렇게 선물을 해줬습니다. 선물을 해준 건지 선물을 어, 강요당한 건지 <laughs> 잘 모르겠는데 얼마나 해줬냐? 그래서 삼십육만 원을 해줬다. 하, 금값이 왜 이렇게 비싸요 요새? 아 참, <laughs> 내가 내 몸뚱아리에다가도 금치장을 안 해본 사람인데 우리 조카한테 어, 덕담도 충분할 것 같은데 금반지를 제가 선물을 해줬습니다. 어, 뭐, 뭐 마음이 아프진 않아요. 아프진 않은데 씁쓸하지도 않죠. 씁쓸하지도 않은데 그냥, 그냥 이렇게 좀 다음에 그 우리 조카를 보면은 반드시 내가 이제 손가락 검사를 할 겁니다. 내가 찾은 금반지가 있냐 없냐. 아니 확인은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그 조카가 뭐 한 스무 살은 될 때까지 너는 내가 찾은 돌반지를 껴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아 기분 좋게, 아주 기분 좋게 나는 이제 누나한테 돌잔치 선물을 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래서 가지고 우리 조카가 잘 크길, 어, 바라겠습니다. 아무튼 뭐 씁쓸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해줄 수 있는 선물을 해줬으니까. 나는 뭐 아니 뭐 조카한테 금반지 하나 못 해줍니까? 내가 그 정도로 여유가 없나요? <laughs> 여유가 없는 거 맞는데. <laughs> 아무튼 그렇게 기분 좋게, 어, 돌잔치 선물을 줬습니다. 그리고 또 기타 지출로 양주 구입이 있죠. 제가 또 얼마에 썼냐? 사-, 십삼만 삼천 원을 썼습니다. 뭐 이거는 어, 여러분 양주는 뭘 샀는데 <laughs> 와일드 터키라는 안, 안주, 양주랑 그 다음에 아무튼 뭘 샀거든요. 제가 나중에 이건 영상 편집하면서 어떤 양주를 구입했는지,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한 세 모금 먹었나? 그리고 <laughs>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비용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가관이죠. 예기치 못한 건데 아빠의 담벼락 공사 비용. 아버지가 뭐 갑자기 뭐, 뭐 담벼락 공사를 하나 봐요. 그래가지고 뭐 보통은 이제 엄마한테 달라고 하는데 엄마가 하필 그 돈이 다 적금에 묶여 있는 바람에 제가 그때 항상 늘 얘기하는 게 저는 항상 비상, 비상금으로 적지 않은 금액을 가지고 있으려고 하거든요. 왜냐면은 말 그대로 비상금이니까. 그래서 거기서 뭐 돈이 좀 남으면은 뭐 쇼핑도 좀 하고 내 개인 용돈도 하고 제 개인 지출로 좀 활용해, 활용하려고 비상금을 늘 좀 크게 가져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돈이 묶여버리는 바람에 갑자기 이제 저 아빠가 저한테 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. 원래, 원래 아빠가 그 급여의 얼마를 엄마한테 항상 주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아빠도 돈이 많이 없는 거죠. 비상금으로. 그래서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줬는데 얼마를 줬냐? 얼마를 줬을까요? 아, 사백구십만 원을 줬습니다.
사백구십만 원 비, 빌려준 거겠죠? <laughs> 아빠가 갚는 거긴 한데 이게 아빠가 나한테 갚을지 엄마한테 갚을지 <laughs> 를 잘 몰라가지고 지금 저는 어, 어, 아빠한테 돈을 주고 음, 돈을 다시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제가 뭐 이거는 뭐 상관없는 건데 비상금이 좀 갖고 있는 상태에서 또 여유자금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엄마한테 한, 한 오백만 원 정도 빌려가지고 삼백만 원 정도로 주식으로 이렇게 좀 투자를 했었어요. 왜냐면 엄마가 그 필요하면 어차피 내가 비상금으로 돈이 얼마 정도 있으니까 한 오백 가까이 있었거든요. 한 오륙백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남겨놓고 이제 엄마한테 한 또 한 오백만 원 정도 빌려가지고 이렇게 그 단타로 했었는데 이제 엄마가 또 그 아까 말했다시피 적금에 갑자기 뭐 좋은 이율이 있다고 <laughs> 그 적금을 그 내가 갖고 있는 돈을 좀 달라는 거예요. 바로 빼서. <laughs> 그래서 가지고 그래가지고 비상금을 뺄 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 하필 또 주식이 수익이 좀 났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돈을 빼서 엄마한테 준 거죠. 돈 줘가지고 이제 내 비상금만 남았는데 갑자기 거기에 거기에서 이제 아빠가 또 돈을 달라고 해가지고 비상금까지 다 털어가지고 지금 통장에 저는 완전 앵꼬가 났습니다. <laughs> 아니 어, 네, 통장에 아마 음, 백만 원도 없어요 지금. 어, 처음 고백하는 건데 지금 백만 원도 없습니다. 지금 개 앵꼬가 나가지고 아, 돈을 다시 벌어야 됩니다. 아니, 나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이번 달, 이번 달이가 아니고 올해 열심히 다 저도 돈 벌어가지고 저축도 애가 뭐 쓸 거 쓰고 저축도 하고 좀 이렇게 했거든요. 어, 근데 시간이 지나서 남는 거 보면은 통장에 백만 원도 없어요. <laughs> 이게, 이게 맞는 건가? 아니, <laughs> 내가 뭐 취업을 이번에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성실하게 뭐 찜질방에서 알바도 하고 엄마한테 뭐 음식도 열심히 해줘가면서 생활비도 받아가면서 나도 나름 돈을 불려보려고 이렇게 막 개고생을 하고 있는데 잔고가 백만 원도 없다. 이게 맞는 건가? <laughs> 나는 도대체 아니 가계부를 쓰면서도 돈을 지금 어디다가 쓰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큰일인 것 같아요. 지금 가계부를 쓰는 의미가 늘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얼마 썼냐? 어, 기타 총 지출로 오백삼십구만 원을 썼습니다. 근데 뭐 사실상 뭐 이거 빼면 빼고 하더라도 뭐 한 사십 몇만 원은 한 오십만 원 가까이 쓴 거죠. 일단은 아빠의 담벼락 공사 비용이 아니었어도 저는 기타 지출 자체가 컸습니다. 왜냐? 우리 조카에 대한 애정 때문에 <laughs> 내가 어, 예, 돈을 어, 기타 지출로 많이 썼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번 달 총 고정 지출이 얼마냐? 고정 지출이랑 기타 지출을 합친 거죠. 숨만 쉬어도 나가는 비용이랑 또 그때그때 나가는 그 부수적인 비용 포함해서 얼마를 썼냐면 육백팔십만 원을 썼습니다. 크, 여러분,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육백팔십만 원을 쓸 수 있는 것도 능력입니다. 어, 이만큼 내 통장 잔고가 있기 때문에 육백팔십만 원을 쓴 거다. <laughs> 아, 진짜 환장하겠다. 진짜 이거 어떡하냐. 진짜 이게 끝이 아니다. 왜냐? 당연히 이게 끝이 아니지. 뭐 나는 손가락 빱니까? 나도 밥 해먹고. 생활비 지출이라는 게 있죠, 여러분. 우리 생활비 지출이 얼마냐. 근데 이번 달 생활비 좀 많이 썼어요. 제가 항상 말했죠. 제가 항상 늘 목표로 하는 생활비 지출은 오십만 원 정도라고. 육십칠만 구천칠백팔십 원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좀 억울한 게 있는데 여기에 비하인드가 있어요. 비하인드 금액. 사실 기타 지출에 써도 상관없거든요. 이 비하인드 금액 지출이 뭐냐면은, 어, 제가 마트에서 <laughs> 손님한테 칠만 원 정도의 결제 금액을 받아놓고, 어, <laughs> 손님을 보냈어요. <laughs> 손님을 그냥 보낸 게 아니고, 그냥 보내면 그럴 리가 없죠. <laughs> 그냥 보낸 건 아니고 이제 야간에 좀 피곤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졸면서 이렇게 사람을 상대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상, 서-, 손님이 칠만 원 정도의 이렇게 그, 그 지출을 하고 이제 카드를 내밀어서 제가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, 어, 결제를 하면 오만 원 이상부터는 이제 서명을 하게 돼 있잖아요. 카드에 사인을 칠만 원, 그러니까 칠만 원 긁고 카드 긁고 서명을 해야 되는데 이제 손님을 제가 이제 그냥 카드 빼서 보낸 거예요. 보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모니터에는 서명하라고 나오는데 이제 제가 그거를 어, 제대로 못 보고 그냥 이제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이렇게 졸았어요. <laughs> 졸아가지고 한, 근데 한, 한 삼십 초? 한 일 분 졸았을 거예요, 분명히. 왜냐면은 바로 확인을 했으니까. 졸다가 딱 봤는데, 어? 결제가 안 된 거예요. 결제가 취소가 됐, 결제가 취소가 됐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어! 됐다! 해가지고 <laughs> 빨리 달려가가지고 손님들 막 봤어요. 어씨, 어딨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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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어디 갔겠죠? <laughs> 어디 갔으니까 못 찾는 거예요, 내가 그거를. 아, 그래가지고 막, 가, 아, 막 근데 아, 큰일 났잖아요. 내가 지금 미치겠네. 내가 칠만 삼천 원인가 지금 물어주게 생겼는데 손님은 안 보이고, 아, 이거를 씨씨티비를 돌려봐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, 아, <laughs> 누가 봐도 내 잘못이니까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막 망연자실해 하면서 속으로 이랬죠. 잘 가라, 이 개. 이렇게 해가지고 잘 먹어라! 이렇게 하면서 마트에 오면서 카드로, 어, 눈물의 결제를 했습니다. 나도 함부로 못 먹는 소고기를 아마 한우를 샀을 거예요. 어, 그 손님이 나는 구경도 못 해보는 소고기를 참 가슴이 쓰린 기억이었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제가 이 칠만 원을 제 기타 지출에 넣었어도 되지만 어쨌든 내 생활비니까 생활비에 그냥 반영시켰어요. 그래서 굳이 따지면 내 생활비는 육십만 원인데 내 생활비 지출 육십칠만 원에 이런 비하인드 금액이 숨겨져 있었다. 다 뭐 합니까? 어차피 내 카드에서 다 빠져나간 거고 그냥 뭐 고정 지출이든 생활비 지출이든 뭐 내 카드에서 빠져나갔으면 다 빠져나간 거 아니에요 그냥. 아휴, 그래가지고 총지출, 이제 합계 총지출, 합계 총지출을 보면은 카드에 빠져나가는 금액이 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크, 여러분 이것도 능력이 있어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 비상금 카드 또 거기에 칠백오십만 원 있으세요? 나는 있으니까 이렇게 나간 거겠죠? <laughs> 아니, 나 시월 달에 저는 합계 총 지출로 여러분 칠백오십만 원을 나갔습니다. 아마 <laughs> 올해, 올해 저는 제가 뭐지? 그때 막 컴퓨터 사고 모니터 사고 하면서 사백팔십만 원을 가장 크게 질렀거든요. 가뿐히 이번 달에 어, 칠백오십만 원으로 초과했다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아빠가 이걸 나한테 줄까요? <laughs> 안 줄 것 같은데. 받아낼 겁니다. 왜냐? 나는 빌려준 거예요. 이게 준 게 아니야. 빌려준 거다. 아빠의 담벼락 공사를 나는 빌려준 거다. 준 게 아니다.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, 이번 달 총 지출로 저는 칠백오십만 원을 썼습니다. 그야 그래가지고 저축은 가당키나 하겠습니까? 저축이 뭐예요? 지금 저축이 말, 말, 말도 안 되고, 아빠한테 사백구십만 원 안 줬을 때 얼마에 저축을 했었느냐? 오십사만 네, 이백오십육 원을 저는 이제, 어, 저축을 했습니다. 아무튼 <clears throat> 네, 이번 달, 어, 가계부는 이걸로 마치고요. <laughs> 다음 영상은 또 다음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안녕.